안녕하세요. 바이블 킹덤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바이블 킹덤은 회원가입 필요 없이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하는 대로만 따라하시면 큰 어려움이 없으실 겁니다. 먼저 biblekingdom.net에 접속합니다. 첫 번째 상단에 보시면 영상 예배, 팀 소개, 후원하기가 있습니다. 영상 예배로 들어가시면 영상을 볼 수 있는 페이지가 뜹니다. 지금은 첫 번째 해로 앞으로 더 많은 영상이 제작되면 두 번째 해, 세 번째 해가 될 것입니다. 첫 번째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해로 들어가면 Fall, Winter, Spring, Summer 학기가 있습니다. 학기를 정해 들어가시면 각 학기마다 13개의 에피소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 에피소드마다 3개의 영상이 제공됩니다. 첫 번째 영상은 모든 것이 포함되어 있는 전체 영상입니다. 두 번째 영상은 말씀만 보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영상은 만들기와 액티비티만 보실 수 있는 영상입니다. 전체 영상의 구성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클릭하시면 전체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날의 주제와 성경 구절이 있고요. 써니 선생님과 배 목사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기도 후에 Art and Craft가 있습니다. 바로 아래 버튼을 클릭하면 에피소드마다 전체 대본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예배 준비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자료입니다. 파일은 PDF 파일로 제공됩니다. 그리고 Take Home Material은 아이들이 예배가 끝난 후 그날 예배드린 내용을 집에서 복습할 수 있는 과제물입니다. 과제물은 고학년, 저학년 용이 있습니다. 두 번째 영상은 써니 선생님과 배 목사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말씀 영상만 보시고 싶으시면 두 번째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 영상은 Art and Craft 영상입니다. 영상 아래에 오늘의 Art and Craft의 주제와 액티비티에 필요한 준비물 리스트를 보실 수 있습니다. 각 시즌에는 레슨이 얼마나 진행되어 있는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하얀 테두리의 바가 레슨의 진행 상태를 보여줍니다. 한번 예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점선으로 된 동그라미를 클릭하면 완료한 레슨입니다. 체크와 동시에 진행 상태의 바의 퍼센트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한 시즌을 모두 클릭하게 되면 100%가 됩니다. 각 시즌의 마지막 에피소드는 리뷰 데이로서 한 시즌에 했던 모든 레슨들을 복습하고 퀴즈를 맞추는 시간입니다. 또한 아이들이 찬양 시간에 틀어질 유튜브에 제공된 율동 찬양 영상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동안 엄선한 플레이리스트를 업데이트할 때마다 제공해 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선생님들은 아이들에게 줄 바인더를 준비해 주세요. 아이들이 집에 가서 과제를 할 수 있게 과제물을 넣어줄 수도 있고 말씀 카드도 넣어줄 수 있게 바인더를 아이들마다 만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것이나 연락이 필요하신 분이 계시면 ym@biblekingdom.net으로 이메일을 주시면 빠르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바이블 킹덤에서 만나요.